사람들과 부딪히는 것이 피곤하고 감정적으로 낭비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나요? 직장에서, 가정에서, 심지어 온라인에서도 우리는 크고 작은 갈등을 겪으며 그때마다 싸우지 않고 해결할 수는 없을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갈등을 만들지 않고 원하는 결과를 얻는 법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큽니다. 싸울 일도 줄어들고 인간관계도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싸우지 않고 상대를 이기는 기술입니다. 단 십 분만 집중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먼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왜 싸울까요? 대부분 이 질문을 깊이 고민하지 않지만 이를 깨닫는 순간 싸울 일의 절반은 사라집니다. 싸움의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이기적인 사고에서 비롯됩니다. 혹시 내가 이기적이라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우리는 모두 본능적으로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의 의견을 관철하려는 이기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자신이 옳다고 믿는 틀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면 상대방의 의견을 틀렸다고 단정짓게 되죠. 그때부터 갈등은 피할 수 없습, 없습니다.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방법은 단순합니다. 상대의 입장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 실천만으로 싸울 필요 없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이해받고 싶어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나를 이해해주며, 이해해주면 경계심을 풀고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싸울 필요가 없어지죠. 그렇다면 어떻게 상대의 입장을 인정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맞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노자는 지혜로운 사람은 이기려 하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 모든 것을 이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내가 옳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있듯이 상대방도 자신만의 기준으로 세상을 보죠. 그런데 우리는 종종 왜 이렇게 고집이 세지? 라고 생각하지만 상대방도 똑같이 왜 내 말을 안 듣지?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상대방이 내가 틀렸어 라고 할 때 바로 반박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터 갈등은 더욱 격화됩니다. 이럴 때 가장 현명한 말은 맞습니다입니다.
맞습니다라는 말은 내가 졌다는 뜻이 아니라 상대방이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니라고 인정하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나서 조용히 내 의견을 덧붙이면 상대방은 내 말을 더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퇴근 후 영희 씨가 집에 돌아왔을 때 남편이 주차 엉망, 주차 엉망으로 했지. 아침에 보니까 간격이 너무 좁았어. 라고 말하면 만약 영희 씨가 아니야, 나 제대로 주차했어. 라고 반박하면 싸움은 두 배로 커집니다. 하지만 맞아, 나 주차 좀 서툴러 라고 말하면 남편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남편은 다음엔 좀 신경 써주면 좋겠어 라고 말하며 싸움이 자연스럽게 풀리죠. 이건 심리학적으로 검증된 동의의 힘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생각이 부정당하면 더 강하게 반박하려는 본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심리적 반발 효과라고 합니다. 반박하면 상대는 더 강하게 반발하지만 인정하면 상대는 스스로 힘을 뺍니다. 쉽게 말해 줄다리기를 할 때 상대가 힘을 주면 나도 힘을 주지만 내가 갑자기 힘을 빼면 상대는 중심을 잃고 힘이 빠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맞습니다 라는 한마디의 힘입니다. 상대는 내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느끼고 내가 싸우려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내 의견을 말할 기회가 자연스럽게 열리게 됩니다. 맞습니다라는 한마디가 변명보다 강합니다. 만약 이런 사람들이 떠오른다면 언제든지 맞아, 내 말도 일리 있어. 또는 그 말 나도 인정해 라고 말해보세요. 그 사람의 반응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이기려 들면 결국 실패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내가 맞아, 내가 틀렸어 라고 말하며 싸웁니다. 그때마다 승리한다고 해도 결국 기분만 나빠지고 관계는 엉망이 됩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게 우리가 이긴 것일까요? 논쟁에서 지면 기분이 상하고 승리하면 친구나 사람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논쟁에서 이겨도 그 결과는 의미가 없습니다. 논쟁을 할 때 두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논쟁에서 이겨도 결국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 승리는 상대방의 자존심을 깎아가며 얻게 되므로 결국 상대의 마음을 잃게 되죠. 이런 방식으로 이기면 관계는 더욱 나빠지기 마련입니다. 이것이 바로 논쟁의 역효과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싸우지 않습니다. 대신 상대방의 말을 인정하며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그 후에 자연스럽게 자신의 의견을 흘려놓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는 더 이상 저항하지 않고 내 생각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소크라테스는 남을 이기려 하지 말고 스스로를 이기는 법을 배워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상대방을 이기려고 노력하지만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자신의 고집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상대를 꺾으려 한다면 논쟁은 불가피하지만 상대방을 인정하려는 태도를 보이면 그 대화는 자연스럽고 평화롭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결국 싸우지 않는 사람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점은 상대방의 감정을 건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다툼에서 이기려고 상대방의 약점이나 콤플렉스를 건드린다고 해서 잠시 기분이 나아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은 결국 내 기분을 더럽히고 상대방의 반발심만 키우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사람은 감정을 기억합니다. 특히 상처받은 감정은 쉽게 잊히지 않죠. 한순간의 감정으로 공격했다가 평생 원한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싸워서 이기려 하기보다는 애초에 싸울 필요가 없는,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예를 들어 민정 씨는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갑자기 너 요즘 왜 이렇게 연락도 없고 왜 이렇게 끈척이야? 라고 쏘아붙일 때 만약 민정 씨가 내가 얼마나 바빴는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구는 거야? 라고 반응하면 싸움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싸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미안, 나 요즘 정, 정신이 없었어. 너도 서운했겠다 라고 말하면 친구의 표정이 바뀌고 싸움이 멈춥니다. 이렇게 감정을 인정하는 힘은 매우 큽니다. 유대인의 속담에도 모든 물길을 막아버리면 압력은 더욱 강해진다. 그러나 둑을 만들면 물은 자연스럽게 흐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강하게 막으려 하면 더 큰 저항이 생기지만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면 싸움을 키우지 않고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점은 작은 비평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인정받고 싶어 하지만 진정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먼저 비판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합니다. 비판을 들으면 기분이 상하고 무의식적으로 방어하려는 본능이 생깁니다. 내가 틀렸다고? 내가 뭐 잘못했는데? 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러나 진정으로 성장하는 사람은 작은 비평이라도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것을 배우는 기회로 삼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 고 말했습니다. 겸손한 사람만이 배울 수 있고 자신을 낮추는 사람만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비판을 인정하는 사람은 결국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보호하려 하며 이걸 심리학에서는 자기 정당화 본능이라고 합니다. 누군가 지적하면 즉시 반박하고 싶어지지만 그 순간 성장은 멈추게 됩니다. 반박하지 않고 비판을 인정하는 사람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습니다. 노자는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지만 결국 강을 이루고 바다에 닿는다 고 했습니다. 겸손한 사람이 결국 더 멀리 갑니다. 비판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자기 틀에 갇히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귀를 열고 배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더 나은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며 성장의 문을 엽니다. 비판을 인정하는 순간 그 사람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처럼 비판을 피하는 사람은 제자리 걸음이지만 비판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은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더 나은 방법이나 시각이 있다면 그것을 배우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 방법도 흥미롭네요 라고 말하는 한마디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비판을 인정하는 순간 성장의 문이 열리고 작은 비평을 받아들이는 순간 더 많은 가능성이 열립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이렇게 해보세요. 비판이 들려올 때 반박하기 전에 한 번 더 들어보는 것, 그 한 번의 차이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갈등 상황에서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려다 보면 결국 상황이 더욱 복잡해지고 악화되는 경우를 경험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갈등의 대부분은 상대방과의 의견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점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만큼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했을 때 본능적으로 그 실수를 감추거나 변명하려 합니다. 내 잘못이 아니야. 어쩔 수 없는 일이었어 라고 말하며 자신의 잘못을 부인하거나 변명하려 하지만 이렇게 해도 순간적으로는 편할지 몰라도 결국 신뢰를 잃고 갈등을 더욱 키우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를 먼저 인정하는 사람은 오히려 더 강하고 당당해 보입니다. 왜 실수를 인정하는 것이 강력한지 아시나요?
실수를 인정하는 것은 자신이 틀릴 수도 있음을 받아들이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서 상대방과의 갈등을 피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생각이 짧았어. 그 부분은 내가 실수했네요. 라고 말하는 한마디가 논쟁을 단번에 끝낼 수 있습니다. 이는 논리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매우 효과적입니다. 심리학에서도 실수를 인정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신뢰를 얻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수를 숨기고 변명으로 덮으려 하면 그만큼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한번 변명하면 또다시 변명을 해야 하며 그렇게 되면 결국 실수는 더 커지고 신뢰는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반대로 실수를 인정하는 사람은 자신의 약점을 숨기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은 더 이상 공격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오히려 실수를 인정한 사람은 더 큰 존경을 받게 됩니다. 실수를 인정한다고 해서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한 사람만이 자신의 실수를 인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노자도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곧 강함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자신의 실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비판을 받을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어요. 맞아요. 다음에는 더 신경 쓸게요. 라고 차분하게 인정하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당황하며 말을 멈추고 그때부터 논쟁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싸우지 않고 상대를 이기는 방법입니다. 바로 인정입니다. 흐름을 바꾸는 방법을 알면 굳이 싸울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빛을 밝히면 어둠이 사라지듯 굳이 어둠과 싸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갈등을 겪는 이유는 이기기 위해 논쟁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싸우지 않고 원하는 것을 얻습니다. 그 방법은 단 하나, 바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인정하고 논쟁에서 이기려 하지 않으며 감정을 건드리지 않고 작은 비평도 받아들이고 자신의 실수도 겸허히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을 실천하면 갈등은 줄어들고 인간관계는 훨씬 더 편안해지고 원만해질 것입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은 이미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방법을 실천에 옮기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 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더 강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강함은 단순히 논리적이거나 말로써 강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과의 관계 속에서 진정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강함이 될 것입니다. 물론 인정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때로는 자존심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상대방에게 진정성을 전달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이 관계 속에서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고민이 있나요? 누군가와의 갈등이나 오해 또는 실수로 인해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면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에게 공감과 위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다른 이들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통해 배움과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자신을 인정하며 상대방도 인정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